안녕하세요. 강신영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예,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제가 이렇게 또 화면에 나와서 같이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예수님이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모든 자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로 이 시간 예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고 저의 입술과 온전히 사로잡아 주셔서 우리 예수님만이 말씀하여 주시고 예수님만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만 높임받고 영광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반갑네요. 저도 떨리고요. 예, 오늘 제 이제 소개를 하자면 제가 예수님이 저한테 이렇게 만나주셨어요. 만나주셨는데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나 기도할 때나 또 찬양을 부를 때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예수님이 오신다, 속히 오신다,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라. 이렇게 찬양 가사로도 주시고 또 성경 읽을 때 요한계시록 읽을 때도 내가 속히 오리니 맞을 준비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예수님이 저를 이렇게 이끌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 맞을 준비를 그때부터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서 세마포 사역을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예, 제가 어저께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마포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기를 원한다. 그래서 이렇게 세마포 옷에 대해서 또 이렇게 입고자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또 세마포 옷을 또 입어야 들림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7절 8절 이렇게 보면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례하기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3장 4절 5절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이사야 61장 10절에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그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을 단장함 같게 하였음이라. 아멘.
예, 제가 이 세마포 사역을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요. 이렇게 어떤 자매님이 이렇게 저에게 찾아오셨는데요. 이게 세마포 옷을 이렇게 입기를 원한다. 세마포 옷 입게 해다오. 그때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 자매님이 세마포 옷을 너무너무 입고 싶어합니다. 하나님 입혀주십시오. 그래서 저희 목사님, 남편 목사님과 제가 그 자매와 함께 셋이서 한 달 정도를 이렇게 매일 하나님, 이 자매님에게 세마포 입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합심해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천사 두 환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천사 둘이가 이렇게 아기 천사였어요. 아기 천사 둘이가 그 세마포 옷을 양쪽에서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자매님을 이렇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부터 이렇게 이렇게 머리부터 샥 입혀주시는 것을 이렇게 환상 중에 봤습니다. 기도 중에. 그랬는데 그 세마포 옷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통 드레스와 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긴팔이더라고요. 긴팔이고 이렇게 그리고 그 예복이 이렇게 왜 눈 보시면, 눈을 보면 이렇게 햇빛이 비추잖아요. 그러면 반짝반짝반짝하죠. 마치 그렇게 생겼더라고요. 예, 그 눈부시게 아름다운 하얀 세마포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자매님이 이렇게 영안이 열린 자매님이었어요. 그래서 그 자매님이 이렇게 그 입고서 막 이렇게 쳐다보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본 거예요, 자기도. 세마포 옷을 입은 것을. 그렇게 이제 세마포 옷을 그런 은혜를 주시고부터 예수님이 저를 통해서 그 세마포 입어야 될 분들을 붙여주기 시작한 거예요. 예, 세마포 입을 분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부들을 저에게 붙여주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그 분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리는 중에, 같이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그분들에게 이렇게 예복을 입혀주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예복을 왜 성경에 아까 찾아봤듯이 예수님의 혼인 잔치에 참석하기 위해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이렇게 입어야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마태복음 22장 11절에 보니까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 비유를 보니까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갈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친구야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원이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렇게 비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혼인 잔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된다고 성경에 여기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그 요한계시록 3장 4절 5절에도 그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사야서 61장 10절에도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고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예, 그래서 지금 시대가 이렇게 예수님이 맞이해야 되는 시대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속히 오십니다. 예수님이 정말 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부 단장을 해야 돼요. 신부 단장을 해야 되는데 이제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제 우리가 구원의 옷을 입잖아요. 예수님은 믿고서는 구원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이제 그 후로 우리가 그 옳은 행실을 통하여 세마포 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간증을 들어보면 이렇게 그 목사님, 그 신부 사역하는, 특히 신부 사역하는 목사님들 간증 들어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친히 하늘에서 내려와서 입혀주셨다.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 예수님이 우리가 이렇게 정말 알곡 중에 알곡이고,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정말 회개하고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알곡 중에 알곡인 분들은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친히 입혀주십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예복 입는 사역을, 예복 그 사역을 하면서 보니까 예복 입은 분들이 정말 없어요. 정말 없어요. 정말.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간증하시기를 정말 2,000명, 3,000명 그 집회를 하실 때에 주의 종들, 이제 목회자들 그런 세미나나 사역을 이렇게 그것을 하실 때에 입은 분이 뭐 5명, 6명 그렇게밖에 입지 않았다. 그런 간증을 들었어요. 정말 10,000명 교회에 갔는데 한 30명이 예복을 입고 있더라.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복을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입을 수는 있는데 정말 알곡 중에 알곡이고 그런 분들이 하나님부터 직접 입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예수님 맞이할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되는데 정말 저와 같은 주의 종들을 통해서 지금은 정말 이렇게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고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고 들림받기를 정말 소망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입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입었어요. 입고, 근데 이제 그 입고 이제 입고 나서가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입었는데 이제 이렇게 입고 나서 이렇게 우리가 알곡 중에 알곡으로 이제 이 속의 내면이 바뀌어져야 돼요. 예. 예복을 입은 것도 중요하지만 예복 세마포 옷을 또 입는 것도 은혜지만 그걸로 들림 받는다기보다도 세마포 옷은 당연히 입어야 되고 이제 이 마음 중심이 예수로 충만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 또한 알곡 중에 알곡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첫 열매를 딴다고 그러잖아요. 처음 익은 열매를 딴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알곡 중에 알곡이 되어서 무르익어서 우리가 진짜 세상 거를 그 신부가 어떤 사람이냐면 그 훈련하는 거 보니까요. 이렇게 예수님만 사랑하는 사람이더라고요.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에 세상 것들을 제하고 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아라. 오직 예수님으로 예수님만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세마포 얘기를 이제 꺼낸 것은 제가 유튜브 사역하기 전에 이제 세마포 사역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를 하나님이 먼저 입혀주셨고 저와 제 남편을 입혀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그 길로 이끌어 가셨어요. 예수님 뜻대로 사는 사람으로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이끌어 가시면서 예수님의 신부가 될 사람들을 붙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분들을 붙여주셔서 또 그분들에게 세마포 옷을 입게 하고 제가 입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입혀주셨습니다. 같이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분들을 이렇게 예수님 맞을 이렇게 맞을 준비할 수 있도록 또 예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역을 제가 했었는데요. 이렇게 유튜브 방송에 나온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어저께 저한테 또 그런 부담을 주시는 거예요. 유튜브 그 보는 영상을 보는 그 예수님의 신부들에게 이것을 나누어서 이 사역을 그 세마포 옷을 이렇게 나누어 주기를 원한다. 그래서 이 유튜브 방송을 보는 그분들이 세마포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는 분들 중에 또 예수님을 예수님 오심을 사모하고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시고 또 들림 받기를 첫 열매로 들림 받기를 사모하는 분들이 많은 줄로 믿습니다. 그분들을 저보고 이제 그분들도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라. 그래서 세마포 옷을 입고 그분들도 예수님 맞이할 수 있도록 너가 도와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제 전화번호를 거기 더 보기 그 란에 보면 제 전화번호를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정말 입고자 하는 분들만, 정말 나는 들림 받고 싶어, 들림 받고 싶어, 우리 예수님 오시면 맞이하고 싶어, 그런 분들만 연락을 주세요. 또 이제 예전에 입었지만 지금은 벗겨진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예복을 내가 입었나 안 입었나 확인하고 싶다, 그런 분도 있을 것이고, 또 내가 예복을 입었지만 그 예복이 이렇게 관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복을 이렇게 처음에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는데요. 그게 이제 이렇게 제가 그 관리를 해보니까요. 이렇게 기도를 날마다 회개기도, 또 감사기도, 날마다 방언기도 이렇게 3시간 이상을 만약에 하고, 또 죄를 날마다 회개하고 거룩히 살려고 애쓴다면 그게 정말 예복이 깨끗한 예복으로 유지가 되지만, 그렇지 않고 내가 옛날 습성대로 이렇게 또 죄를 짓고 또 기도를 좀 소홀히 하고 세상 바라보고 이렇게 걱정 근심과 또 불평 원망과 그렇게 또 옛날에 그 생활을 이렇게 끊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살게 되면은 예복이 이렇게 점점 점점 더러워지더라고요. 더러워져서 이렇게 점점 점점 더러워져서 이렇게 검해지고 찢어지고 이렇게 벗겨지고 막 그런 일이 생겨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예복 입은 분들을 이렇게 예복 점검을 해드려요. 그래서 예복 점검을 해드려서, 근데 참 놀라운 것은 그 예복을 이렇게 정말 우리가 이렇게 예복 입은 분들이 다 온전치 않잖아요. 그죠? 알곡 중에 알곡이고 정말 예수님만 사랑하고 그런 분들은 예수님 당연히 입혀주시죠. 근데 이제 지금은 예수님 오실 날이 너무 가깝다 보니까 좀만 부족해도 먼저 입혀주셔요. 그냥 웬만하면 다 입혀주셔요. 정말 하나님 은혜로. 근데 이제 문제는 예복을 입고 나서가 관리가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3시간 이상은 기도를 하셔야 되고, 또 날마다 회개하셔야 되고, 날마다 또 예복이 깨끗하다고 또 들림받는 것이 아니라 예복도 당연히 입어야 되고, 이 마음에 오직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야 됩니다. 예수님으로 가득 차야 돼. 또 들림받을 수 있습니다. 날마다 또 철저히 회개하셔야 되고요. 예수님 중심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알곡 중에 알곡을 해서 들림을 받는데요. 그래서 감사한 것은 이렇게 기도도 않고 잘 이렇게 좀 부족한 분들이었는데 예복을 입고 나서 사람이 이렇게 확 바뀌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예복을 입고 나서 정말 기도 안 하던 분이 열심히 기도하고 또 회개도 날마다 하시고 정말 이렇게 예수님 맞을 준비를 막 하시는 것을 그 예복을 입고 나서 변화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그 기회들을 다 주시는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들림 받을 수 있는 기회들을 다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복을 입고서 정말 이렇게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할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이 다 준비, 이렇게 저 같은 주의 종을 통하여 저 같은 사역하는, 이렇게 예복 사역하는 분들을, 사람을 통하여 이렇게 예복 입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댓글창에도 열어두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또 그 더보기란을 이렇게 누르면 제 이름과 전화번호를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문자를 주시고, 먼저 문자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예복을 입을 수 있는지, 또 예복을 좀 입고 있나, 또 예복이 안 입고 있나, 또 예복을 입었으면 어떤 상태인지 그런 것들을 봐드리고, 또 이렇게 예복을 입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또 예복을 입고 나서 그 관리가 또, 예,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관리할 수 있도록 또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뤄드리고 또 예수님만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용기 내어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어요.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직 예수님만이 기쁨 되고자 이렇게 세마포 옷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과 더불어 세마포 옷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예수님, 이 동영상을 보는 분들에게 정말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고 또 그분들이 예수님 맞을 준비를 잘 하여서 정말 알곡 중에 알곡이 되고 정말 세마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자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 오실 때 다 같이 들림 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은혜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